안녕하세요. 저는 마일리 마을에 살고 있는 소녀 여우 여우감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 6kg 정도 감량을 했고요. 정말 마일리 마을을 하면서 좋았던 건 다시 찌지 않을 것 같은 자신감, 다시 돌아가지 않을 것 같다는 확신이 생긴다는 것 같아요. 제가 마일리 마을을 시작할 때 저도 똑같이 이건 사기가 아닐까, 정말 이런 큰 돈이라고도 할 수 있는 저한테는 부담스러운 돈일 수도 있어서 처음에는 너무 비싸요라는 말을 했었는데 그때 키리케님이 그러셨어요. 이걸 하면 하는 사람들은 절대 비싸다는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나중에는 더 많이 줘도 되지 않을까요라는 말을 한다는 말에 처음에는 너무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었는데 이걸 조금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하고서 아기 여우 때도 크게 감량이 있었고 무너질 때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실장님의 도움과 그런 학습으로 인해서 이렇게 학습된 사고방식을 통해서 제가 저도 모르게 더 날씬해지고 있다는 이런 느낌을 받았고, 물론 체중 감량도 같이 따라오면서 오히려 헬스라든지 큰 돈을 들여서 했던 것보다 더 큰 효과를 얻어서 정말 저도 지금은 이런 큰 돈이라는 생각보다 이것보다 더 가치가 많은 다이어트인데 왜 이렇게까지밖에 못했을까, 그런 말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정말 사람들이 너무 좋으면 진짜 좋은데 어떻게 말로 표현해야 될지 모른다는 말을 한다잖아요. 정말 마일리 마을은 딱 그 말이 맞을 것 같아요. 정말 좋은데 이건 해봐야만 이런 효과를 더 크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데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없다. 이 말이 딱 어울리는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일리 마을에서 요요가 없는 건 여우들은 자기 관리를 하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 마일리 마을에 살지 않는 사람들은 체중이나 그런 음식이나 이런 걸 그냥 줄여야 한다, 이런 생각을 통해서 계속 그 숫자에 집착하고 더 자기 자신을 억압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다이어트가 더 힘들어진다는 생각을 많이 들어요. 마일리 마을을 하면서는 저도 사고방식이 어떻게 바뀌는지 많이 의문스럽기도 하고 했었는데 학습을 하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사고방식이 바뀌면서 체중에 집착하기보다 그냥 행동 하나하나가 조금씩 조금씩 바뀜으로 인해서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게 이제 다이어트라는 생각으로 바뀌게 되었고, 이제는 다이어트 한다는 생각보다 그냥 나를 관리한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체중 감량도 저절로 따라올 수 있게 만드는 게 마일리 마을의 마법 같은 다이어트인 것 같아요.